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오늘 아침 국토부 실거래가 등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지 앞에 이렇게 간략한 거 오늘의 등락률만 딱 해놓으면 요거만 보고 내용을 안 보시겠죠? 고민이 되지만 그래도 서비스 차원에서 썸네일에도 오늘의 요약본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먼저 맨날 보는 로우 데이터하고 요 부분이 중요하죠. 요 부분 오늘 얼마나 변동이 있었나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오늘 서울만 위주로 할게요. 서울 오늘 신고된 게 278건입니다. 많죠? 근데 이게 3일치예요. 토, 일, 월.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화요일 아침에는 항상 3일치가 신고가 됩니다. 보니까 지난달 게 96건이고 이번 달 게 185건이에요. 그 전에 한 건, 두 건 이런 거는 뭐 누락된 거 뭐 보완된 거겠죠? 자, 그래서 누적된 게 서울은 지난달에 4,446건. 제가 이거 한 5,000건 가까이 되겠다 싶었는데 진짜 5,000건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벌써 96건이니까 한 4,000, 한 600, 700건? 700, 800건? 예. 하여튼 5,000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지지난달에 3,300건보다 많이 늘은 거죠. 그렇지만 두세 달 전에 8,000건대보다는 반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20일 현재 931건. 이거는 이제 40일 동안 더 추가가 신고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평균 매매가는 이번 달이 10억 6천입니다. 이거는 조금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14억, 13억에서 10억대 많이 줄었죠. 이거는 뭐냐면 중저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된다는 뜻이죠. 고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실수요자들이 거래가 많이 되는 거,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취소 건수 6월 달에 1342건이 취소가 됐다가 지금은 뭐 100건도 안 되는, 그러니까 이때 작년 6월달, 5월달이 좀 특이한 현상이었죠. 네, 썸네일에 있었던 거, 여기 오늘치, 제가 썸네일 해놓은 건 오늘치만 해놓은 거거든요. 자, 오늘 보면 서울 올랐고요. 경기 좀 올랐고, 인천이 좀 빠졌네요. 그 다음에 광역시랑 8개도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엄청 막 교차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은 진동폭이 되게 적습니다. 지난달도 그 전에 비해서 조금 줄긴 했는데 이번 달은 유난히 진폭이 좀 작아요. 하락도 적고 상승도 적고 잔잔합니다. 그리고 요게 아까 봤던 평균 거래 가격입니다. 파란 게 서울 아파트인데 작년 초에 14억 8천까지 갔던 평균 매매가가 이번에는 10억 초반으로 줄어 있습니다. 여기는 중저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돼서 그런 거예요. 이건 아파트의 등락이 아니라 거래된 평균 가격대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 1년 전에는 고가 아파트들이 많이 거래됐다면 지금은 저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되는 거. 뭐 노도강, 금강고 이쪽이 좀 거래가 좀 많이 되겠죠. 그다음에 빨간 거는 강남 3구만입니다. 강남 3구는 28억 4천에서 20억으로 한 8억 정도가 줄었습니다. 즉 6, 70억짜리 거래가 안 되고 20, 30억짜리가 그래도 꽤 많이 거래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노도강은 꾸준하게 6억대입니다. 6억 초반. 이거 뭐 크게 오른 것도 없고 내린 것도 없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요거는 21년부터 6년 동안의 월간 서울 아파트 거래 건수인데 초록색인데 11,200건, 작년 이게 언제 4월달이 작년 6월달이네요. 6월달에 11,260건까지 거래됐던 게 지금은 4,000건, 3,000건으로 줄어갖고 이번 달은 뭐 또 이번 달도 한 3, 4,000건 이상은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취소 건수인데 작년 6월달, 5월달에 취소가 엄청 된 다음에 지금은 취소를 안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좀 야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취소를 신고한 건수 같은 겁니다. 근데 조금씩 차이가 나겠죠. 자, 요거는 서울 아파트 1,500개만 따로 놓은 겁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렇게 보시면 요게 오늘 신고된 건데 오늘의 그래서 상승이 대부분이 상승이죠. 강북구랑 금천구만 좀 마이너스고 요거는 12월 거와 1월 거와 섞여 있는데 1월 달은 전반적으로 진동폭이 되게 적죠. 근데 특이한 건 관악구랑 구로구, 서대문구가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예, 상승률이 되게 높아요. 요거는 동별로 145개 동별로 봤는데 요렇게 보시면 이번 달에 잠실동 거래가 오늘이 좀 상승이 좀 갖고 그 다음에 한 10등까지는 한 15등까지는 거의 거래가 없거나 진동폭이 작아요. 근데 여기서 한 20등 되는 동들 있죠. 중고가 정도, 고가 아파트들 동이 아니고 중고가 아파트들 동, 요런 데가 상승률이 좀 있고요. 월간으로는 이렇게 특별하게 막 급등한 동도 있고, 여기 문정동 같은 경우 급등했고 가락동 같은 경우 급락했고요. 나머지는 잔잔합니다. 진짜 무슨 폭풍전야 뭘 기다리고 있는 건지 지난달도 등락률이 많이 줄었거든요. 보통 여기까지 왔었어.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잔잔하게 거래가 아직 몇 건 안 됐으니까. 자, 요거는 이제 1500개 단지를 25개 구별로 보면 오늘 강남구 신고된 건은 하나도 없고요. 3일 동안 거래가 하나도 없었다? 아니, 신고가 하나도 없었다? 자, 서초구도 딸랑 한 건 있고 그 다음에 없다시피 해요. 송파구는 거래가 꽤 많이 신고가 됐습니다. 강동구도 띄엄띄엄, 노원구도 띄엄띄엄 진동폭은 되게 적고요. 도봉구도 한 건 정도 빼놓고 나머지 거래가 없다시피 하고요. 강북구는 거래가 있는데 급락한 거래가 두 건 있네요. 자, 성북구는 대체로 플러스인데 진동폭은 좀 작고요. 거래가 꽤 많이 됐습니다. 성북구가 거래가 많이 됐어요. 중랑구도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동대문구는 거래도 꽤 많이 됐네요. 상승이 더 많고요. 성동구도 중고가 이후에 중위권 이후에 단지들의 등락률이 좀 있고요. 상승이 조금 더 있고 광진구는 오늘 한 건도 없네요. 3일 동안 신고가 한 건도 없었다? 네, 용산구도 한 건도 없고요. 중구도 한 건이 있습니다. 이건 하나 급등했네요. 신당 약수하이츠? 그 다음에 종로구도 한 건 띠랑. 종로구는 나홀로 아파트 같은 그런 게 많죠. 한두 개 빼놓고는, 몇 개 빼놓고는 전부 세대수가 뭐 몇백 세대밖에 안 되는 단지들이에요. 은평구는 거래가 꾸준히 됩니다. 등락률이 플러스 마이너스 섞여서 거의 보합 상태고요. 서대문구는 그래도 얘도 은평구 서대문구가 띄엄띄엄 거래가 많이 됐네요. 마포구는 거래가 거의 없다시피 해요.
동작구는 그래도 앞에 거래가 꽤 됐네요. 영등포도 띄엄띄엄 거래가 꽤 됐고요. 양천구는 잔잔하게 거래가 됐고, 강서구도 세대수 큰 대단지는 거래가 거의 없고 띄엄띄엄 실수요자들, 금천구는 마이너스 2건만 달랑 있고, 관악구는 거의 플러스예요. 한 7, 8건씩, 8건, 9건씩 됐는데 거의 다 플러스여갖고 관악구가 워낙 빠진 상태에서 살짝 올라오는 상태, 구로구는 빠진 상태에서 별로 안 올라오는 상태에서 관악구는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더라고. 구로구도 플러스가 조금 더 있고요. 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43개 시군구를 보면 요게 오늘 거거든요. 오늘 거고 요게 이번 달 거, 이건 지난달 거. 지금 오늘 거를 이렇게 나눠준 거죠. 자, 이번 달에 꾸준하게 플러스가 좀 더 많아요. 그렇지만 크게 플러스는 없어. 그러니까 잔잔하게 플러스고, 그래도 12월까지는 상승률이 큰 동들이, 아니, 구들이 있었는데 이번 달은 잔잔해요. 거의 뭐 찔끔, 뭔가 하여튼 거래도 많이 위축됐고 상승률도 위축됐고 그래요. 자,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항상 확인하는 거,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를 가지고 대단지들이죠. 시가총액이 크고, 그리고 그걸 갖다가 물가를 보정해서 장기 추세를 만들어 놓은 건데, 뭐 2, 3년 동안, 2년 동안 많이 올랐죠. 그런데 장기적인 2006년 버블 세븐 때부터의 저항선에 거의 걸치다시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가지 못해요. 요즘에 평균 매매 단가가 많이 내려갔죠. 즉 60, 70억짜리 거래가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고가 아파트들보다는 중고가 아파트들, 중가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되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 제가 스타 지수라고 그러는데 스타 100 지수가 상승률이 되게 정체돼 있어갖고 좀 뭐랄까 실수요가 살짝 살짝 올라가는 거 그 정도, 그러니까 살짝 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확한 수치가 아니기 때문에 더 넘었을 수도 있고 덜 넘었을 수도 있고, 어쨌든 진동폭이 한 20년 동안 보면 진동폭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때 하락은요 6년이었어요. 그전에는 8년이었죠. IMF 때. 이때는 6년이에요. 이거는 뭐 1년밖에 안 돼. 1년. 1년 반도 안 돼. 그러니까 그리고 상승도 지금 꽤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이건 한 2년 반, 3년밖에 안 됐거든요. 이때는 9년이에요. 9년. 9년. 그러니까 점점 점점 하락의 진동, 요 하락의 진동도 작고 상승의 진동도 작은, 뭔가 그러니까 이게 쐐기형이 되겠죠. 고점도 올라가고 저점도 올라갔지만 이렇게 좁혀지는 거. 왜? 진동폭이 작아지니까. 자, 여기 이런 상태에서 과연 팍 치고 올라갈지 꺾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아파트는 이미 2021년 10월달에 상투 치고서 요 정도 빠져 있습니다. 근데 서울 아파트, 그것도 강남 3구나 한강벨트 위주로 하는 시가총액 100개 아파트는 많이 올라 있는데, 그래도 어떤 저항선의 어떤 뭐랄까 나바리에서 지금 벗어날까 말까 좀 고민하고 있다. 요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이렇게 국토부 실거래가 등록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일치라서 거래가 좀 많았는데 내일 아침에 걸 보면 거래가 많이 줄어 있겠죠? 왜냐하면 하루하루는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